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고요. 이거는 당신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. <laughs> 이거 떨어져, 떨어져. 그녀의 일하는 모습을 담고 있어요. 아우, 바쁘다, 바빠. 열심히 돈을 버는 그녀의 모습. 저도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어, 귀엽다. 나 어제도 소진이랑 친구 만났어.
아, 정말?
오늘도 소진이 만났어.
와, 대박.
짜증나. <laughs> 언니랑 안 놀아.
안녕, 저거 내가 운전해서 온 사람 멋지지?
이거?
저거, 주황색, 주황색.
대박. 어디, 저거, 대박, 감동스럽다. 어떻게 나가려고?
너도 운전 빨리 시작해. 나 잘 나가지? 나 운전 고수야, 이제.
진짜?
안녕히 가세요.
와, 뭔가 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 안녕.